안녕하세요, 오토그루밍 김 대표입니다.
페페입니다.
네, 오늘 왁스앤코팅 리뷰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왁스앤코팅은 조금 더 특별한 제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구독자 분이시자 또 단톡방 멤버이신데 저희가 닉네임을 밝힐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닉네임이 실명이야.
아, 나한테는 얘기할 수 있잖아. 누군데?
실명이라서 개인정보 보호에 의해서 어쨌든 고맙게도 저희한테 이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일단 감사의 말씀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제품 뭡니까?
도도주스의 퍼플 헤이즈입니다.
자, 도도주스의 퍼플 헤이즈라는 왁스를 준비를 해봤는데 도도주스는 참 이름만 들어도 되게 추억이 떠오르는 그런 제품이긴 합니다.
그치? 아, 그리고 또 갑자기 한번 잠깐 불었었어. 그 폼렌스 같은 데다 이렇게 스티커 붙이면서 살짝 좀 불었었어.
그쵸, 그쵸. 요거를 보내주시면서 저희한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사연 한번 읽어보시죠.
우리 보이는 라디오처럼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사실 굉장히 장문의 사연이었는데 제가 좀 줄였어요.
도도주스는 제가 디테일링 입문 당시에 많이 들어봤던 브랜드이고 궁금해서 써보고 싶은 왁스였는데 최근에는 그래핀, 유리막, 뿌리막 등 고성능 제품이 유행하다 보니 클래식함이 없어진 것 같아 이번 기회에 의뢰해드립니다.
사실 그래요. 저희도 요새 계속 그 리뷰하는 제품이 뭐 뿌리는 제품 혹은 뿌리막.
그치? 쉽고 성능이 좋은 제품들이 워낙 많아졌어.
그렇죠. 근데 또 한편에서는 이런 클래식함을 찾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걸 노리고 자꾸 빈티지 <laughs> 지금 그러고 있는 거잖아.
<laughs> 빈티지 얘기하지 마.
<laughs> 알았어.
계속 늦어지고 있어서.
어?
아, 이분 사연에 맨 마지막에 그거였어.
중간중간 안 까먹게 해줘야 돼.
빈티지도 빨리 빨리 내보내주세요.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쨌든 이 도도주스란 브랜드는 진짜 추억입니다. 저도 제가 한 10년 전에, 약 10년 전에 디테일링 처음 했을 때 제가 처음 구매한 왁스가 도도주스의 슈퍼내추럴 왁스였어요.
아, 그래? 도도주스하고는 좀 연이 있구나.
그때 잠깐 연이 있었고, 그때 캡티바였잖아. 흰 차에 좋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그때와 그럼 뭐 7만 원 막 그때 그 정도 산 굉장히 큰 돈 썼죠.
큰 돈 썼네? <laughs>
<laughs> 그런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귀한 제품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리뷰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왁스를 한번 테스트해보기 전에 도도주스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지금 또 좀 잊혀진 브랜드니까 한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얘가.
2007년에 영국에서 설립된 브랜드라고 합니다. 저희가 알기로는 하우스 브랜드예요. 그쵸?
그치? 보통 이제 자기 차고에서 만드는 왁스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브랜드가 된 garage 브랜드라고 해요. 예.
아, garage 브랜드라고 하는구나.
그치?
그래서 이름이 도도주스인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새가 그려져 있어요.
도도새.
도도새를 착안해가지고 만든 브랜드명이라고 하고요. 유명한 제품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슈퍼내추럴 왁스 굉장히 유명하고, 그 당시에 또 슈퍼내추럴 왁스하고 러비시 보이라는 제품이 굉장히 큰 유행을 했었어요.
아, 나 왜 웃냐면 너가 슈퍼내추럴 하니까 너 <laughs> 뉴진스 팬이라서 나 그게 갑자기 조금 이렇게 매칭이 되고 자꾸만 슈퍼내추럴 하는 건가 하는 그런 느낌.
마음이 아픕니다 요새. 어쨌든 슈퍼내추럴 왁스 그리고 러비시 보이 굉장히 유명했었고
러비시보이 같은 경우는 우리 왁스앤코팅 리뷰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아주 예전에 했던 것 같아요. 꿀광을 자랑하는 러비시 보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최근까지도 사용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샴푸 중에서 굉장히 유명한
본투비 마일드 같은 경우에는 샴푸 분야에서 1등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인기도 많았고, 걔는 참 신기한 게 <laughs> 그렇게 좋잖아. 걔는 처음에는 거품이 잘 안 나다가 세차가 끝날 때쯤 거품이 많아져.
그거 왜 그래?
<laughs> 몰라. <laughs> 그랬어.
자, 이 퍼플 헤이즈 왁스는요, 도도주스의 많은 왁스 라인업 중에서 엔트리급에 해당하는 왁스예요. 엔트리급이라고 하면 기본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치?
예, 입문용 이런 왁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밝은 차량용이 있고 어두운 차량용이 있는데 요거는 좀 어두운 차량에 쓰기 좋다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두운 판넬을 준비를 했어요.
요거밖에 없긴 합니다. <laughs> 어쨌든 네. 브라질산 1등급 카나우바 사용했다고 하고요. 괜찮은 광택감과 그리고 비딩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반을 딱 비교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마스킹을 좀 해서 반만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절반 정도 나눠놨고요. 요거 작업 방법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쭉 바르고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놔두라고 하더라고요.
5분 10분이라고 그러면 어쨌든 작업성이 편하다는 그런 얘기일 것 같아.
그렇죠. 우리는 딱 중간 7분으로 합시다. 잘 발리나요?
아니 일단 왁스가 너무 통이 작아갖고 우리 어플이 <laughs> 여기 너무 좀 넘쳐. 중간중간 비는 데가 조금은 있어요. 감안해서 작업. 와,
야, 딱 봐도 그냥 슬슬슬슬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 왁스가 어쨌든 바르는 느낌이 예전에 오토피네스 왁스들 있지. 좀 물렁물렁한 애들, 그런 애들의 느낌이랑 조금 비슷해.
일루션 이런 거. 오늘 되게 추억팔이다. 오토피네스 왁스 얘기 나오고.
그러니까 한번 추억에 젖으니까 계속 추억 속에서 <laughs> 지금 그러고 있어.
맞아요. 굉장히 잘 발리는 느낌이 그냥 보이기에도 보입니다.
그리고 바르면서도 기름지고, 사실 요거 같은 경우 우리 테스트 판넬이 지금 삐직삐직 소리 있잖아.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는 데가 있으면 엄청 안 발려야 되거든. 뻑뻑하고 걸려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왁스가 알아서 발리게끔 지금 이렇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
깔끔하게 아주 편하게 발려요.
이렇게 놔두고.
지금 36분이니까 43분에 닦아보는 걸로. 오케이?
3시 36분 즐거운 오후 시간.
<laughs>
아, 창피해. 씨. 자, 지금 시각 정확히 3시 43분.
3시 43분.
왜? 아니 우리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될 우리는 그게 있잖아.
제주도에서 5분에서 10분 놔두라고 했는데 저희는 딱 7분, 그 중간 지점 7분 놔뒀고요.
네.
지금 조금 뿌옇게 올라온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이제 닦으면 돼요.
닦아보겠습니다.
네.
숭숭숭 닦이는 느낌이고.
숭숭숭 닦이는데 확실히 닦으면서도 기름진 느낌은 조금 있거든? 그리고 자,
떼볼게요. 좀.
그냥 까매지는 게 아니고 진짜 이 삭삭삭삭 이것들이 흠집이 확 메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네.
광 좋습니다. 네.
좋아.
광은 봤으니까 우리 이제 전체 작업 한번 해보고 물 한번 뿌려봐야죠.
응. 응. 해.
이쪽은 그냥 바로 닦아봤거든요. 혹시 뭐 좀 건조시키고 닦는 거랑 바로 닦는 거랑 그 발수력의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있지?
여러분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건조를 시켜놓고 닦은 부분하고 그냥 닦은 부분하고 예, 광의 차이가 좀 있어요.
차이가 있어.
예, 건조를 하고 닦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직 좀 뿌연감이 남아있고 여기는 확실히 진해진 느낌이 있네요.
맞아.
예. 그러네. 경화는 시켜놔야 될 거 아니에요. 몇 분 경화시킬까?
10분?
10분? 오케이, 10분 후에 물 한번 뿌려볼게요.
자, 이번 왁스 코팅 리뷰 시간은요, 저희가 도도주스의 퍼플 헤이즈 왁스를 작업을 해봤거든요. 작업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업성 어떻습니까?
매우 좋았어요.
발림성도 좋고 닦임성도 좋고 굉장히 작업성은 거의 최고.
이게 확실히 그 엔트리 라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작업성이 쉬운데 초점을 잘 맞춰놨다라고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초보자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작업성을 보여줬습니다. 그다음 슬립감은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정전기 나는 느낌의 인공적인 뭔가 그런 느낌의 slick감이 아니라 인공적이고 이 털이 여기서 털이 삐죽삐죽 서지 않는 그런 느낌의 <laughs> slick감을 주었습니다.
자연스러운 네, 그 다음에 광 한번 봐야죠.
광 같은 경우는요, 저희가 반을 먼저 잘라놓고 작업을 했어요. 그랬을 때 이번에도 바른 쪽이 까맣게 돼가지고 야, 이거는 우리가 굳이 저희 영상으로 확인될지 모르겠는데요 라는 말을 붙이지 않을 정도로 확연하게 눈으로 비교가 되는 그런 까만 광을 보여주었어요.
자, 그리고 하나 좀 특이한 점이 뭐였냐면은 저희가 이쪽은 조금 왁스를 바르고 건조 시간을 뒀고 여긴 바로 닦았잖아요. 근데 건조 시간을 좀 둔 쪽이 광이 훨씬 좋았고 지금 심지어 2주가 지난 다음에도 요 절반이 구분이 됩니다. 광이 이쪽이 더 좋아요.
솔직히 난 놀랬어.
그래서 그쵸. 그래서
시키는 대로 하시면 좋은 광을 보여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발수력 봐야죠.
발수력은 네가 말해.
발수력은 그냥 뭐 그렇다. 엔트리급 왁스에서 뭘 크게 기대하겠습니까? 네, 그냥 so so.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좀 기대했거든요. 왜냐면 도도주스라는 브랜드를 원래 제가 좋아하기도 했고 그 다른 왁스들을 사용을 했을 때 발수력들이 괜찮았거든, 내 기억에는. 그래서 얘한테도 좀 기대를 했었는데,
Beading, sheeting 다 그냥 so so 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그래서 소소주스야?
네, 그리고요. 자, 지금 2주가 지났습니다. 자, 2주 후에 발수 내구성 그리고 변화 어떻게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이 워낙 얘에 대해서 발수력이 좀 별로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잖아. 근데 요번에 딱 봤을 땐 이슈가 지나서 보니까 조금 야, 이게 이 정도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좀 좋아졌나?
오히려 조금 좋아졌는데 그래도 so so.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도 so so.
예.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줘서 놀랬고, 얘한테 물이 얼만큼 남고 그게 그대로 말랐을 때 물이 엄청 남아 있었어요.
물이 엄청 워터 스팟 그 자국이 엄청 남았어요. 근데 밑에 시작 하라니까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지워졌다.
깨끗해졌어요. 네. 그리고 또 여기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얼만큼 놔두고 닦느냐에 따라서 비교가 됐던 그 부분이 미트질을 하고 났는데도 걔네들이 확연한 차이를 보여줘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발수력만 그냥 그랬는데 꽤 괜찮은 엔트리 왁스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나도 개인적으로.
피팅은 어떻게 괜찮은 엔트리 왁스다. 그래서 고체 왁스 처음 도전해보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이 발수력에 너무 큰 기대를 갖지 않으시면 한 번쯤은
그럼 가격은?
가격도 뭐 그때 근데 우리나라에서 구하기가 어려워. 한동안 없어가지고.
그러면 근데 우리나라도 좋은 거 많잖아.
그렇죠.
엔트리급 뭐 작업성 쉬우면서 저렴하면서 좋은 거 많잖아. 그러면 굳이 이게 손이 갈까?
맞아요, 맞아요.
도도주스 향수에 좀 그런 게 있다면야 뭐 옛날 추억 돋아 하면서 이렇게 뭐 하겠지만 감성 때문에 하겠지만 그렇게 막 어려운 구매를 해야 될 필요는 잘 못 느끼는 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해.
맞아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제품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즐겁게
세차합시다.